4장입니다. 히브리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의 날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시니라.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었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히브리서 4장은 어제에 이어서 3장, 그냥 쭉 사실 4장과 3장은 하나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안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4장은 모든 기독교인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요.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모두 다 안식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다시 읽겠지만 4절에서 6절 이렇게 두 가지 단락에서 모든 사람이 안식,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여러 군데는 오직 믿음으로 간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오직 믿음으로 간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또 못 들어간다고 얘기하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다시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는 3년 동안 설교를 어느 정도 했으니까 아시겠지만 설교 제단에서 개인적인 얘기하는 것을 거의 삼가합니다. 근데 좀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 이렇게 적용시키기 위해서요. 저는 태어나 보니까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언제부터 교회를 다녔는지 제 머릿속에 기억이 없겠죠. 그렇게 어쨌든 제 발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기억이 있으면부터는 거의 주일을 빠진 기억은 없습니다. 아파서 몇 번 이 정도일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주일을 거의 빠진 적이 없다고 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고등학교 때 주님을 만나서 은혜를 받아서 고등학교 때 주의 종이 될 것을 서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기독교 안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학교를 들어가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나빠지기 시작해서 결혼하고 나서는, 지금 제가 돌이켜보면 결혼하고 나서는 저의 영성이 아주 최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결혼하고 나서도 여전히 간혹이지만 집 앞에 새벽 예배를 나갔었고요. 주일을 한 번도 범한 적이 없이 교회를 다녔고요. 주일 봉사를 했고요. 물론 십일조도 하였고요. 한 번도 교인으로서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의무를 빠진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제가 결혼하고 나서 전에도 그렇고 어느 정도는 돈을 잘 벌었습니다. 특히 일요 학원 강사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는 잘 나가고 있던 강사였어요. 일요일 날 너무 강의를 하고 싶은, 돈을 벌고 싶은 욕구가 너무 강한 거예요. 어느 정도 이렇게 그냥 어필을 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하루만 나가면 일요일 날 하루 나가면은 지금 돈으로 한 1,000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25년, 30년 전 얘기예요. 그냥 하루 나가면 1,000불 정도 돼요. 그러니 얼마나 혹했겠어요. 그냥 자꾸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 정도의 영성이 바닥날 정도가 됐어요. 그런데 그때를 지금 돌이켜보니까 어떤 거였냐면 돈 벌기 위해서 일요일을 범하려고 맘먹고 있는 제 자신과 십일조가 아깝다라는 느낌의 제 자신을 발견하였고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뭐 남들이 이야기하는 허랑방탕 흥청망청의 생활은 안 했지만 매일 분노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보면 이거 불합리하고 내가 보면 이건 잘못됐고 제가 보기에 막 이러고요. 특히나 정치요. 나라 정치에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맨날 분노했던 것 같아요. 오늘 딱 보면 벌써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오늘 안식에 관한 이야기인데 제가요, 그 당시 저를 돌이켜보면 사실상 안식이 없었던 거예요. 내 삶에 평안함이 없어요. 봐요. 돈 벌라고 노력하는 거, 돈 벌라고 주일날을 빼먹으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내 자신, 그리고 사회에 분노하면서 맨날 쟤는 어떻고 쟤는 어떻고 이 사회가 어떻고 이 사회가 뭐 썩었느니 나라는 망하느니 이런 얘기 속에서 분노 속에서 살아가는 내 모습을 한번 여러분이 보시면 그것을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정말 내 안에 성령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 아니었어요. 그래서 느낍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이 제가 제 몸으로 느꼈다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1절부터 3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우리는요, 자신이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예, 눈에 보이는 믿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중에요, 여러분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우리 중에 혹 못 들어갈 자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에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왜 못 들어갔냐고 그렇게 써 있습니다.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제가 주일마다 가서 설교 듣고 아무것도 염려치 하지 말라는 설교를 들으면서도 맨날 염려하고 살고 결부시키지 못하니까 내 안에 분노가 있고 크리스찬으로서의 향기가 전혀 날 수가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3절이요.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예, 이 저자가 바울, 히브리서의 저자는 특정지어지지는 않습니다. 바울이라고 전통적으로 추정도 하지만 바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쨌든 저자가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데 너희들은 못 들어갔을 것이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분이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다시요. 원리를 보면 다 같이 믿는 거고 다 같이 천국에 들어갈 것 같지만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는데 누가냐? 누가 못 들어가냐? 이르지 못하는 자가 누구냐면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들은 것을 나의 믿음과 내가 들은 것을 내 삶에 아무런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는 거. 제가 교회를 다녔지만 아무런 내 삶에 교회로 인으로서 갖춰야 될 것들을 갖추지 않고 살아가는 제 자신과 똑같은 모습인 겁니다. 4절입니다. 그런데 4절에서 6절 다시 안식에 못 가는 이유를 다시 반복하는데 4절입니다. 제7일에 관하여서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을 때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니라. 네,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이번에는 뭐라고요? 복음을 듣고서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은 못 들어간답니다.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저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수님께서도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게 갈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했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7절에서 그런 자들에게 뭐라고 경고하냐면 7절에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네. 자, 저의 옛날 상태가 그거예요. 내 마음이 완고한 거예요. 내 고집이요. 내 보기에 옳으니까 정치를 보면서 분노하고 아무것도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는 겁니다. 내 완고함이에요. 세상에 돈 버는 일에 집중하고 사람들와서 만나서 맨날 투자 얘기하고 경제가 미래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돈을 버는데 더 사람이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었어요. 아무리 돌이켜봐도 저는 그 당시 저의 모습은 온전히 남들 보기에는 교회 다닌다니까요. 일요일날 교회 가고 여전히 십일조 하고요. 여전히 봉사해요. 근데 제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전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11절과 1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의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렴이라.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야 되는데 순종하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본을 빠지지 않게, 그러니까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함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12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 네, 제가 그렇게 크리스찬 아닌 것 같은 자세로 삶을 살아가면서도 돌이킬 수 있었던 건 이겁니다. 어렸을 때 주일학교 때 혹시 야구르트나 초코파이나 간식 얻어먹겠자고 외웠던 성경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서 나를 꾸준히 괴롭히는 거예요. 세상으로 완전히 나갈 수 없게 만든 거예요. 십일조를 내기 싫었던 나를 완전히 세상으로 나가지 않게 만들었던 것은 말씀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외웠던 말씀들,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막 살아 움직이고 11조를 아까워하는 내 자신을 보면서 말씀에 비추어 보기 시작하고 이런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당시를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가장 마지막 경계 라인에 서 있던 모습이다. 이때 나는 조금만 더 뒤로 갔으면 더 이상 교회를 안 나가, 십일조를 안 내기 시작했을 거고 교회를 안 나갔을 거고 하나님을 떠났을 것이다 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그 마지막 경계 라인에서 나를 다시 하나님 안으로 땡겨주신 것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제가 서원했던 대로 저는 신학교를 가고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학교를 가서 사람들이 그때 뭐 오래간만에 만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면 너 요즘 뭐 하고 지내니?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때 제가 그 사람이 알아듣던 말든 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즘 칼 갈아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즘 칼 갈아요. 내가 어렸을 때 이해하지 못했던 말을 신학교를 가서 12절의 말씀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12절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제 안에서 어렸을 때 외웠던 말씀이 제 안에서 살아있었습니다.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활력이 있고요. 좌우의 날, 검이라고 하는 건 양쪽 날이 있잖아요. 어느 것보다도 예리하여서 내 영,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요, 세상의 것을 도려내 주었습니다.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 12절이 얼마나 큰 위력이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이제는 제가 압니다. 순종을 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였고 서원한 대로 신학교를 갔고 그리고 12절의 말씀을 깨닫고 나서 오늘 말씀 전체 히브리서 3장과 4장이 말하는 안식의 의미를 알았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돈 벌기 위해서 일요일 날도 나갔다면 안 나갔습니다. 일요일 날도 내가 돈 벌기 위해서 나갔다면 저는요, 노예의 삶을 살았을 겁니다. 옛날 노예와 지금 노예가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옛날 노예는 자신이 노예인 줄 알아요. 요즘 노예는 돈 조금 벌겠다고 자신이 노예인 거를 자각하지 못합니다. 제가 그때 돈 벌겠다고 나갔다면 저는 돈 버는 인생으로서의 삶을 마감했을 겁니다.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는 일하다가 쉴 수는 있습니다. 자유시간을 가질 수는 있죠. 자유시간을 가질 수는 있는데 노예에게는요, 안식은 없습니다. 왜냐? 주인이 쉬다가도 부르면 뭐 해야 되니까요? 일해야 돼요. 주인, 자유시간이 있을지언정 노예는 안식이 없는 거예요. 아마도 제가 일요일 날 돈 조금 벌겠다고 나갔다면 저는 안식의 삶이 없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식이 처절하게 축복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 저한테 안식은요, 부담이었어요. 주일날을 지키는 자체가 부담이었고 나한테 있어서 주일날은 돈을 더 많이만큼 벌 수 있는데 나가지 않는 희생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은혜를 입고 순종을 하고 나서 보니까 안식은 명령과 의무가 아니에요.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걸 몰랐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을 지키는 것이 힘들고 안식에 보다 더 세상이 더 큰 것 같은 느낌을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안식을 7일 이후에 하나님께서 6일 이후에 7일째 쉬셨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창조를 6일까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7일 날은 쉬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생각을 조금만 바꿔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창조의 완성은 7일째 하나님이 쉬시는 것으로 창조를 완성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 이 땅의 모든 살아가는 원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의 원리 중에 하나가 7일날 안식함으로써 창조를 완성한 겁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의 완성은 안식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안식하는 것을 7일마다 우리가 돌아오면서 주일을 지키고 쉬는 것이 이 땅에서의 안식이라면, 이제 이 땅을 전체를 수고하고 하늘나라에 가는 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제가 오늘 잠시 저의 개인 사정에 비추어 말씀과 함께 비교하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회개하고 순종한 다음에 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그토록 grace and peace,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소망한다고 인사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 땅에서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면서 제 안에 평화가 왔어요. 아까 눈에 보이는 돈과 세상의 정치와 무슨 사회 정의를 내가 이루겠다고 이럴 땐 내 안에 분노밖에 없었고요. 내 안에 걱정 근심밖에 없었고요. 내 안에 탐욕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평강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삶에 있어서의 안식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혹여 제가 아직 완성되지 못한 인간이어서 잘못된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지만 은혜를 받아 제 안에서는 안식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아까 안식하지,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식하지 못하는 이유가 말씀을 듣되 믿음에 적용하지 못해서, 순종하지 못해서 그런 자들은 혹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고 표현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들은 대로 말씀에 적용하면서 살리라. 내가 순종하며 살리라고 결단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식을 지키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창조의 완성은 안식으로 마무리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